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모란 장날이에요. 그래서 뭐 모란장은 봄 되면 꽃시장입니다. 없는 것 빼놓고는 다 있는 그런 장인데, 이 봄이 되면 뭐 꽃시장이라고 불리울 만큼 꽃들이 아주 많습니다. 자, 여기 모란시장의 요 꽃집들은 제 거, 거의가 제 단골이죠. 얼마 전에 남사에도 다녀왔지만 오늘은 이렇게 모란장에서 예쁜 꽃들을 한번 올려봅니다. 네, 요 아이가 꽃이 바글바글 너무 예쁘죠. 그런데 이름을 모르신대요, 사장님께서도. 가격이 이게 이만 원짜리라고 합니다. 이만 원짜리인데 그래도 어, 만 오천 원에 세일가로 주시겠다고 하네요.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오, 요거는 저면관수용 화분이네요. 네, 요런, 음, 약간 중대품 화분에 심겨져 있는 요 아이. 오늘 이만 원인데 오늘은 만 오천 원에 세일을 해주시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 옆에는 여러분들 잘 잘 아시는 장미베고니아죠. 장미베고니아가 이게 굉장히 큰 포트예요. 요게 팔천 원짜리라고 하셨습니다. 원래 이거 중대형 포트죠. 요것도. 그 요거 팔천 원짜리인데 이것도 오늘은 오천 원에 주신다고 하네요. 아이고, 이거 잘 안 들어가. 아, 이따가 넣어야 되겠네. 장미베고니아가 뭐 컬러가 색색까지로 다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라늄이잖아요. 제라늄. 아, 요거는, 요것도 칠천 원짜리라고 하네요. 요것도 중형 포트예요. 지금 여기에 가격이 조금 나가는 아이들은 다 중형 포트입니다. 네, 저 제라늄은 칠천 원이라고 하셨고요. 또 봄의 전령사죠. 요거 프리지아. 요거 프리지아도 요즘에 졸업 선물도 많이 나가고 하니까 프리지아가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이렇게 중대형 화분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 네, 요거는 만 원이라고 하십니다. 아, 너무 예뻐요. 프리지아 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하기는 뭐 꽃 안 좋아하는 꽃은 없지만, 자, 요 프리지아는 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장미가 있어요. 어, 장미. 저번에 또 남사에서 또 그때 운 좋게 세일가 천 원짜리를 만나서 사기도 했지만 저희 집에 있는 여기 오렌지 컬러도 있네요. 네, 핑크도 있고, 아, 옐로우 노란 장미가 뭐 예쁘죠. 자, 요 장미는 요거는 그래도 가격 저렴합니다. 요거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 요 아이는 삼천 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요 옆에는 어, 요거는 난꽃이에요. 아, 난꽃 얼굴 좀 보자, 아가야.
어, 난꽃인데 이 아이 이름은 지고베타라고 하네요. 지고베타. 이것도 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제 오늘은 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향이 무지무지하게 좋습니다. 지고지순한 것 같은 <laughs> 지고베타 만 원이고요. 자, 요 아이는 카라죠. 제가 며칠 전에 남사에서도 영상을 올렸습니다. 요 카라. 어, 화분 크기도 같아요. 그런데 남사에서 제가 이만 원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원래 이거 이만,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실 예정이었었는데 그냥 이만 원도 아닌 만 오천 원에 그냥 오늘은 세일가로 주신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세일을 많이 해주시니까 근처에 계신 분들은 오셔서, 어, 구매를 하시면은 뭐 아주 기회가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카라, 요거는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하네요. 아, 예쁩니다. 시클라멘 꽃이 아주 예쁘게 많이 켜, 피었습니다. 요 시클라멘은 요거 굉장히 큰 분이에요. 요것도 이제 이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왜 가격이 좀 있느냐 하면 기본적인 작은 풀분이 아니고 다 그 중대형 화분 있죠? 그 풀분 중에서는 큰 거, 거기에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있어요. 어, 요 아이는 지금 칠천 원에 원래는 판매를 하셨던 아이인데 오늘 세일가로 오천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아, 정말 오늘 뭐, 아유, 저도 좀 집에 없으면 정말 많이 데려가고 싶네요. 시클라멘. 근데 프릴 시클라멘은 없지만, 어, 요런 그라데이션도 있는 시클라멘 너무 예쁘죠? 아, 너무너무 예쁩니다. 시클라멘은 오천 원에 주신대요. 자, 요거는 장미베고니아죠. 아까 제가 장미베고니아를 보여드렸는데 그거는 이제 큰 분에 들어있던 아이고요. 이제 요, 요 분을 보시면 요건 기본적으로 항상 이천 원, 삼천 원 요렇게 하는 그런 기본적인 포트입니다. 그런데 요게 오늘, 아, 정말 요 댁에서 오늘 세일가로 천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이거 컬러가 다양해요. 요런 이제 오렌지 컬러도 있고 옐로우, 또 요거는 레드, 요거는 또 hot pink, 요렇게 요런 컬러마다 요걸 다 천 원씩 해주신다고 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오늘 나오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아주 득템하실 아이들이 많이 있네요. 자, 장미 베고니아 요 작은 포트는 천 원이었습니다. 큰 아이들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작은 포트 컬러별로 데려다가 사시면은 아주 예쁘고 좋겠죠.
아, 눈이 온 것 같이 하얀 눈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요 눈꽃이 만 원이라고 하셨나요? 요 눈꽃도 지금 거의 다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큰 포트예요. 큰 포트인데 요것도 만 원인데 칠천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요게 지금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요게 만 원짜리인데 요 옆에 있는 아이가 요게 이천 원이에요. 삼천 원? 오, 요 작은 아이가 원래 이 눈꽃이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이게 좀 귀한 식물이라. 그리고 이게 야생이죠. 월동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작은 아이는 삼천 원이고, 네, 요거는 칠천 원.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으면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저 같아도 당연히 요 큰 포트를 칠천 원짜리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눈꽃. 그리고 다음에는 자, 여기 요게 꽃이 참 예쁘죠? 그리고 페랭이과이기는 한데 또 페랭이과 아이들도 이름이 또 나름나름 다 있잖아요. 그런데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이거 사장님께서도 또 요거 이름을 또 잘 모르시겠다고 하세요. <laughs> 네, 요거는 이제 하얀 컬러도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아이들이 있어서 네, 요거는 이천 원씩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두 개에 오천 원에 파셨대요. 그런데 이제 한 개에 낱개로 이천 원씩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아, 예쁩니다. 요것도 봄의 전령사죠. 명자꽃. 명자꽃도 이렇게, 어, 활짝 만개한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들은 이제 몽울이 몽울몽울 이렇게 맺혀 있네요. 지금 이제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심어 놓으면 월동도 되고 하니까 요거 만 원이라고 합니다. 만 원이면, 아, 저도 지금 그래서 요거를 하나 데려갈까 생각 중입니다. 아우, 몽울몽울몽울. 하나 데려가면 몇 년을 뭐 이렇게 또 구근 식물도 알뿌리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요게 이름이 뭐냐면, 아, 여기 사진도 있네요. 아, 백합. 요게 야생 백합이라 어, 월동이 가능한 거죠. 마당 있으신 분들 뭐 키우시고, 아니면 큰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기르셔도 그래도 뭐 월동 가능하니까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거는 구근인데 요 뿌리가 이제 세 개에 오천 원이라고 하세요. 그런 거 뿌리. 요거는 또 다른 아이네요. 말다노. 요거는 또 뭐야? 코르코바도. 요것도 어, 여기 사진이 있듯이 여기 아이들이 컬러가 다 다릅니다. 요거는 옐로우는 코르코바도, 이건 말다노, 그리고 요거는 그냥 백합인가 봐요. <laughs> 아, 요거는 잠베시. 네, 요렇게 요거는 구근으로 세 개에 오천 원, 세 뿌리에 오천 원씩 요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동백꽃입니다. 동백꽃. 요런 것도 이제 마당 있으신 분들은 월동이 가능한 아이니까 이것도 하나 땅에 심어놓고 키우시면 아주 뭐 평생을 보실 수 있겠죠. 요거 이만, 사장님 이만 원? 예, 이만 원이라고 하십니다. 요거는 만개를 했고, 아우, 여기 동백 몽울진 거 보세요. 그냥 아, 알토란 같아요. 네, 요거 동백은 이만 원이었습니다. 오늘 세일하니까 가까운 데 계시는 분들은, 어, 나와서 이렇게 이제 봄이라서 한 다음 장에도 아마 세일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나오셔서 많이 구경도 하시고 구매도 하시면은 어제 오늘은 득템하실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요 아이는 향기도 좋고 아름다운 긴기아난입니다. 어, 가정들의 긴기아난들을 많이 기르실 거예요. 이 난은 겨울에 약간 추운 듯 서늘한 듯하게 겨울을 나야 봄에 이렇게 꽃도 많이 피워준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요런 중간 풀분에 들은, 중대형 풀분에 들은 요 긴기아난은 요거는 칠천 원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 아주 큰 아이가 있습니다. 여기 대품. 요 대품 긴기아난은 요거는 이만 원이라고 하시네요. 요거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만 원에 오늘 세일가로 주신다고 합니다. 요거는 뭐 요거 칠천 원짜리 다섯 배쯤은 들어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아유, 예뻐요. 요 뒤에 뭐 저기 저 난 신비, 신비로움, 아, 신비로움이라는 꽃도 있고 뭐 너무너무 많아서 제가 뭐 일일이 다 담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몇 가지 아이들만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킨 이 꽃집 이름은 영꽃농원이라고 합니다. 연꽃이 아닙니다. 동그라미 영, 영꽃농원. 이게 이제 모란시장 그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시장으로 오시다 보면 이제 좌측으로 첫 번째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 화장실 옆으로 바로 있는 영꽃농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다육식물도 판매를 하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오늘 요 좋은 세일가 가격, 착한 가격으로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